마태복음 14장 우리 1절에서 우리 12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우리 1절에서 14절까지 있는 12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한 절씩 저와 여러분 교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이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일꾼 왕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하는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아들이 원석과 앞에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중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머리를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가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오늘 이 마태복음 14장 우리 1절로 12절에 있는 이 말씀은 특별히 독특한 어떤 구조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 구조는 어떻게 보면 이 샌드위치 구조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구조가. 왜냐하면 우리가 마태복음 13장 우리 어저께 58절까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우리 13장에 걸쳐서 계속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이야기가 천국 복음에 대한 천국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마태복음 14장을 봤는데 14장 13절부터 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져 왔고 또 예수님의 이야기가 또 13절부터는 등장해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이야기 사이에 지금 어떤 이야기가 들어가 있냐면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특별히 요한에 대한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사이에 샌드위치처럼 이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구조 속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등장할까? 예수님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이야기 사이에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넣는 것은 그냥 실수해서 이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등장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요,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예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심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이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제 이 14장 13절부터 17장까지는 예수님의 뭐가 등장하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등장해요. 아, 세례 요한의 죽음을 통해서 17장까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예표를 세례 요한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오늘 예수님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이야기 사이에 세례 요한의 죽음을 이야기하고, 첫 번째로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로는 세례 요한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부각되고 드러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죽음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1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장 1절 시작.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아멘. 그때는 어떤 때입니까? 우리 어저께 어떤 말씀을 보았죠? 예수님이 어디로 내려갔죠? 어저께는 고향 땅에 내려갔어요. 고향 땅에 내려갔는데 예수님을 환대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배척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고향 땅에 내려간 이유는 영혼을 위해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비록 환대받지 못하고 배척당하는 그곳에 영혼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영혼을 구령하는 마음으로 회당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예수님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에 고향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누구에게 들렸어요? 그때라는 것은 예수님이 고향 땅에 오셔서 복음을 증거하고, 아, 예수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소문이 누구의 귀까지 들리는 거예요? 오늘 1절에 헤롯 왕에게까지 들렸다라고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봉왕, 특별히 오늘 1절에 보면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
이런 분봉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좀 이야기를 하고 좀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왜 헤롯을 헤롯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분봉왕이라 이렇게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갈릴리에서, 오늘 마태복음 우리가 3장까지 앞장에서 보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표하고 얘기하고 예비하고 준비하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고 이 갈릴리 지역에서 세례 요한이 귀한 사역을 합니다. 또한 예수님도 이 갈릴리 지역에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예수님도 귀한 사역을 어디에서 사역했냐면 갈릴리 지역에서 세례 요한과 함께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에 갈릴리 지역을 통치하고 있었던 왕이 오늘 본문의 분봉왕 헤롯이었어요. 좀 배경 설명을 여러분께 드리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에 사역을 하시고 또한 세례 요한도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지역에 사역하실 때에 그때의 왕이 분봉왕 헤롯이었습니다. 분봉왕이라는 어떤 왕인가? 여러분 보십시다. 로마 제국이 그 당시에 패권을 장악하여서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했어요. 그런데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한 이 로마 제국이 다 그 나라들을 통치하고 다스릴 수 없이, 또 로마의 황제가 또 그 곳의 모든 이 로마의 사람들을 심어놓을 수 없으니 이 로마 제국의 유호적인 세력들을 어떻게 해요? 왕으로 등극하고 이 분봉왕으로 꼭두각시 같은 왕으로 세워서 로마 제국의 그 힘을 그 다스렸던 이 빼앗았던 나라에 그대로 전달하기 위하여 꼭두각시 왕을 세우는 것이 분봉왕 제도였어요. 그때에 이 분봉왕 제도를 세울 때에 그때 당시에 네 명의 왕이 이 예수님 당시에 이 유대의 곳곳에 왕, 분봉왕으로 네 명의 왕이 어떻게 해요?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헤롯이라는 이 오늘 분봉왕 헤롯이라고 나와 있는데 보십시다. 헤롯 대왕이 있어요. 헤롯 대왕이 있는데 헤롯 대왕 밑에에 분봉왕 4명이 유대를 다스리고 있었어요. 헤롯 대왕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났을 때에 이 2살 밑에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라, 살육해라 라고 명령을 내렸던 그 왕이 헤롯인데 그 왕은 헤롯 대왕이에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태어나셨을 때에 이 베들레헴의 모든 남자아이들, 태어난 남자아이들 죽여라 명령했던 그 왕이 헤롯 대왕이고, 그 헤롯 대왕이 죽고 나서 4명의 아이들이 또 분봉왕 자리를 이어받아 지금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이 배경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다. 오늘 1절에 분봉왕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정확한 이름은 헤롯 안티파스예요. 이 분봉왕 헤롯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헤롯의 정확한 full name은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이 왕입니다. 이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그런데 헤롯 안티파스가 분봉왕 자리에 있을 때에 그의 아들 이 헤롯 대왕의 어떻게 보면은 이 헤롯 안티파스의 이복 동생이에요. 이복 동생 필립이라고 하는 이 동생이, 이복 동생이 죽어요. 그리고 이 필립이라고 하는 자기의 이복 동생이 죽자 어떤 일을 벌이냐면 이 헤롯 안티파스는 자기의 본처와 살던 삶을 정리하고 이혼을 해요. 그리고 동생, 이복 동생인 빌립의 아내인 헤로디아 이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배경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은, 이 헤롯은 자기의 이복 동생이 죽자 자기 아내하고는 이혼을 하고 이복 동생인 아내와 결혼을 하고, 이 결혼을 한 이후에 이 사건들이 지금 벌어지는 배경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헤롯 안티파스를 아주 눈에 좀 이상한 사람으로 혹은 맞지 않는 사람으로 보았어요. 그리고 그 자기의 이복 동생의 아내와 결혼한 헤롯에 대해서 세례 요한은 아주 무섭게 질타를 하고 반대 입장에 섰던 거예요. 그래서 이 헤롯이 이 세례 요한을 눈에 가시같이, 세례 요한은 선지자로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던 사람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었던 사람이 이 세례 요한이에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선지자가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니 헤롯은 마음에 늘 부담감이 있고 눈에 가시같이 여겼던 이 세례 요한을 오늘 본문의 10절은 목을 베어 죽이는 사건이 오늘 전체적인 배경의 사건인 것입니다. 자, 세례 요한이 자신을 비난하자 옥에 가두었고 이 헤롯 안티파스는 세례 요한을 죽입니다. 우리 한번 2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절 시작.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이라는 new face, 세례 요한이 죽고 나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좀 들렸잖아요. 예수님이 갈릴리 오늘 고향 땅에 지역에 왔는데 예수님이란 분이 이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이 소문이 들릴 때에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은요, 두려워했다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두려워했다. 예수님의 능력이 어떻게 해요? 비범하다. 예수님의 능력이 평범하지 않다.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님 곁에 세례 요한처럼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따라다닌다. 예수님 가는 곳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헤롯이 듣는 거예요. 그래서 헤롯이 두려웠던데 두려움이 찾아왔는데 왜 두려움이 찾아왔냐면 오늘 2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신하들이 이르되, 이는 예수님을 얘기하죠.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 아, 예수님을 보고 이런 능력을 행한 것은요, 세례 요한이 능력을 행했던 것처럼 세례 요한은 이미 죽었는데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온 사람과 같구나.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사람처럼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인 거예요. 사람들이 놀랐어요. 세례 요한은 분명히 죽었는데 세례 요한이 살아났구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세례 요한처럼 이렇게 두려워했던 모습을 급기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요, 전체적인 것은 다음 주에 한번 더 볼 것인데, 왜 헤롯이 두려워했을까? 헤롯은 왕이었잖아요. 못할 것이 없는 왕이에요. 얼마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왕이 왜 예수님이 등장했다는 소식에 두려워했을까? 저분은 세례 요한, 죽었다가 살아난, 내가 죽였는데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 지금, 이렇게 볼 정도로 왜 두려워했을까? 자신의 잘못을 숨기려 했던 헤롯은요, 두려워했어요. 자신의 잘못, 자신의 죄에 죄악된 헤롯을, 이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였던 그 자신의 잘못을, 죄를 숨기려고 했는데 세례 요한보다 능력이 많은 예수님이 등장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에 자기의 죄를 숨기려고 하는 사람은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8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보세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아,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 예수님 환영합니다. 예수님 정말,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나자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어요. 누가복음 5장 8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 보자마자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뭐라고요?
맞아요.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고 난 이후에 베드로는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앞에는 모든 죄가 낱낱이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멘. 맞아요. 예수님 하나님이시잖아요. 오늘 샌드위치 구조의 이 세례 요한을 얘기하는 것은 예수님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앞에 자신의 죄가 드러나자마자 베드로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 앞에 자신이 죄인됨을 드러날까 봐 오늘 헤롯은 그렇게 두려워하는 모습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가 예수님 앞에 드러날까 봐 죄인된 인간은 헤롯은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를 지은 헤롯 왕도 세례 요한도 부담이 되었는데 이 헤롯은 세례 요한도 부담이 되었는데 세례 요한보다 더 능력이 크신 예수님 앞에 자신의 죄가 드러날까 봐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보게 되는 것이죠. 사모님 한번 같이 한번 화장실 갔다 오시죠. 혹시 또 권사님 같이 한번 갔다 오시죠. 누가복음 3장 16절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다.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16절은 요한이 고백하는 거예요. 내 뒤에 오시는 예수님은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는 성령으로 세례 줄 것이고 나는 그의 신발끈도 풀지 못할 것이다. 그는 성령과 불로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할 정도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그렇게 높일 정도로 이 헤롯은요, 자신의 숨겨진 죄가 예수님 앞에 드러날까 봐 이렇게 두려워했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한번 10절을 읽지 않았지만 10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아멘. 사람을 보내어 요한의 목을 베었습니다. 요한의 피가 목이 베어진 순간 아마 땅에 떨어졌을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다. 피가 땅에 떨어지지만 그 피는요, 땅에 떨어지기도 하고 사람의 양심에 뿌려지는 거예요. 이것이 두려운 거죠.
목을 베었어요. 그런데 두려워했다 그러잖아요. 헤롯이요. 헤롯이 계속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예수님 앞에. 왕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은요, 왕에게 비해서, 그때 당시에 헤롯의 눈에 비해서 왕은 얼마든지 예수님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두려워했다. 이것은요, 헤롯은 세례 요한을 목을 뱄어요. 그 피가 땅에 떨어졌지만 그 양심의 피가 뿌려져 있음을 성경은 간접적으로 지금 10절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범죄한 양심은요, 매사를 두려워해요. 범죄한 양심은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우리가 사람에게 맞으면 오히려 맞은 사람은 <laughs> 두 다리를 쭉 뻗고 자는데 때린 사람은 어떻게 얘기해요? 때린 사람은 편안하게 못 자는 심리가 있는 것처럼 맞아요. 피가 땅에 뿌려졌지만 그 헤롯의 양심에 그 죽음의 피가 뿌려져서 그 화인 맞은 양심은, 그 죄의 피가 있는 양심은, 죄를 지은 양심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돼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말씀 한번 찾아보십시다. 잠언 28장 1절에 있는 말씀 942쪽이에요. 아주 재미난 표현이 있어요. 942쪽. 28장 1절이에요. 잠언 28장 1절 942쪽. 아주 재미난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1절 다 같이 시작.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laughs> 아멘. 의인은요, 사자같이 담대해요. 어떤 순간에도 의인은 아주 담대한 거죠. 죄가 없는 사람은 아주 담대해요. 그런데 1절에 보니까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대요. 뒤에서 누가 오지도 않는데 쫓아오는 사람이 없지만 도망간대요. 쫓아오는 사람이 없는데 악인의 마음이 양심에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뒤에서 누가 쫓아오지도 않는데 괜히 두렵고 무섭고 이런 양심을 갖고 있는 것이 죄인의 모습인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죄를 범한 양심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도망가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헤롯은요, 그런 죄에 대한 양심 때문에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21장 우리 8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22장까지 읽고 그 앞장이에요. 21장 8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8절 421쪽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둘째 사망이라는 것은요, 영원한 불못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한 번 죽는 것이 첫째 사망이라면 이 둘째 사망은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 지옥에 들어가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 두려워하는 자들과 죄의 앞에 리스트에, 이 죄의 리스트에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음행하는 점술가, 우상숭배, 거짓말하는 자들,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둘째 사망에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자들은요, 헤롯처럼 죄가 있어 예수님 앞에 두려워하는 자들이에요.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죠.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는 자들은 떳떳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두려워하는 자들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 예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자들, 자신의 죄를 고백하지 않는 자들, 둘째 사망에 이르리라 라고 성경은 아주 무서운 말로 그 둘째 사망에 이르는 리스트들을 다 열거한 그 맨 앞에 두려워하는 자들에 대한 부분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이 마지막 결론은 이것입니다. 내 안에 여전히 도사리고 있는 이 죄된 모습이 없는지를 돌이켜보는 것, 이것은요, 흉이 아니에요. 이것은 복된 일이에요. 내 생각에, 내 마음에 여전히 떳떳하지 못하고 두려워하는 이런 나의 모습들이 없는지, 헤롯처럼 죄가 있어서 이 죄를 해결받지 못해서 두려워하고 또 무서워하고 있는 그런 마음은 없는지. 두려움은 나요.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나요. 그런데 두려움이 곧아지고 굳어지면 성경에서 표현한 것처럼 회칠한 양심, 양심이 굳어지면 그때는 더 기회가 없는 것 같아요. 성경의 말씀대로. 오히려 말씀이 두렵고 예수님이 두려워할 때에 그때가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가야 할 때인 것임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을 우리가 지켜가는 것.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을 키워갈 때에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을 키워가는 거예요. 한 번 순종하면 내일은 두 가지를 순종하고, 두 가지를 순종하면 세 가지를 순종하고, 세 가지를 순종하면 이 순종하는 부분, 말씀에 순종하는 부분을 키워갈 때에 우리 안에 죄가 물러가는 거예요. 죄된 우리의 모습들이 어떻게 해요? 이 성령의 말씀의 검으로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더욱더 확대내어 지켜갈 때, 두 번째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그때그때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실 때에, 성령께서 그때그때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실 때에, 우리가 기도하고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우리를 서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헤롯은 왕이지만, 분봉 왕이었지만 예수님을 직접 만난 것도 아닌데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두려워했다. 왜냐하면 그 양심의 죄가 그를 두려워하게 했다라고 오늘 보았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우리가 붙잡음으로 하나님 우리가 죄악 가운데 노출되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그때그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실 때에 혹여나 하나님 작은 것 하나라도 우리가 걸려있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믿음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더럽고 추한 것은 악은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악한 것들이 내 머리 위에서 하나님 꽈리를 틀지 아니할 수 있도록, 내 심령 안에서 꽈리를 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하나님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